내 병원이 너무 잘 돼.
네.
너무 잘 돼가지고 또 다른 데를 확장하고 싶어요. 그럼 원장님들 진짜 많이 물어보잖아요. 해, 해요 말아요?
근데 지역이 멀면 거의 뭐 망하는 경우는 없죠.
네. 아, 본점은 이제 잘 유지를 하고 있으니까.
음, 그쵸. 그리고 네트워크에도 거기 부원장님들이 나가서 거기 하기 때문에 만약에 여기가 서울에 있는데 거기를 뭐 대주, 대구 쪽에 한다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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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그러면은 뭐 거의 망할 일은 없죠.
아,
근데 이제 원장님들이 이제 가맹이 많이 생기잖아요.
네.
그러면 홍대에 네트워크가 있어요. 피부과가.
네.
근데 신촌에도 있어. 근데 이 신촌 원장님이랑 홍대 원장님이랑 친하지 않아.
아,
그러면 서로 광고를 여기까지 서로 하고 싶어해. 광고는 하다 겹쳐. 이제 그쵸 그쵸.
계속 겹치죠, 사실. 보통 뭐 몇 킬로 이렇게 반경을 두긴 하는데 그걸로는 모자란 거죠.
그것도 그거 그걸로도 이제 또 좋은 입지와 자리나 아니면 층이나 주차나 이런 게 좋은 데 있으면 글로 들어갈 수밖에 없어요. 음,
똑같은 걸 놓고 경쟁하는 게 아니네요.
네, 네, 그쵸 그쵸 그쵸.
어.
이제 그런 부분 때문에 없어지는 경우도 많아요.
네.
나중에
네트워크가 하고 싶다. 내 본점이 너무 잘 돼가지고.
하는 게 맞습니다.
네, 저희가 도와드릴게요.
아, 네네. 하는 게 맞고, 네네.
네, 저희한테 연락 주시면 저희가 잘 되도록 도와드리겠습니다. 지역에서 하다가 음. 본점까지 연락 와가지고 다 해주는 경우.
예를 들어 얼마 전에 저희가 한 대가 세 군데가 있는데 한 군데는 치과인데 치과가 원래 전지점을 한 군데서만 했어요. 어, 네트워크인데 어, 뭐 강남에도 있고 뭐, 뭐 다른 지역에도 있고 한데 이 한 지점만 나온 거예요.
아, 네.
저희랑 하자. 그래서 저희랑 했는데 저희가 점유율을 되게 많이 높여주고 기존 대비해서 조금 많이 마케팅을 해줬죠.
아,
근데 지금 금액은 더 쌉니다. 예를 들어 처음에 거기가 예산이 월 이천이었는데 저희가 천사백까지인가 천삼백까지 내렸고, 그리고 이제 그 이천에서도 못 해주는 부분을 저희가 더 해주고 있거든요.
어, 네. 음, 그렇죠.
음. 그래서 나, 마찬가지로 그 나머지 금액 갖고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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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보세요라고 또 말씀을 드렸고요. 그리고 뭐 한의원 같은 경우에도 본점을 저희가 먼저 해줬어요.
네.
근데 거기는 중앙에 있을 거잖아요.
네, 네.
그 법인에서 이제 본점을 저희가 했는데 매출이 오르는 걸 보고선 아, 그럼 나머지 지점 전지점 다 해주세요. 그래서 전지점을 다 하고 있는 거죠. 네, 한의원 같은 경우에는 그런 경우가 많습니다.
아,
그리고 이제 한방병원 같은 경우에도 본점에서 하고 한 개 지점을 했는데 좀 괜찮게 돼서 어, 다른 지점도 하게 되고, 그러다가 아 그냥 우리 이번에 그러면은 두 개 지점이 이름을 바꿔가지고 아예 네트워크로 만들자.
음,
그래서 나오셨죠.
음.
서울에도 지점 있고, 그 다음에 뭐 수도권에도 하나 지점 하나 또 있고, 그 다음에 지금 하나 지점을 또 추가로 또 한방병원 오픈하신 상태고요.
네, 네. 아, 그러면 이제 지점을 하다가 이제 본점까지 하게 되는 케이스들도 있고, 본점을 하고 있다 보니까 지역에서 따로 자기들도 이제 따로 또 추가로 더 해달라고 하는 케이스들도 있고, 또 네트워크에 있다가 나가시면서 또 그쪽을 또 따로 하는 경우들도 있고, 이렇게 좀 주로 많았었네요.
네, 맞습니다.
음.
네네네.
네트워크 병원 장단점 정말 많습니다. 그래서 뭐 네트워크 병원을 하는 부분들에서 고민하시는 분들 많았고요. 네트워크 병원을 오픈할까 하는 원장님들도 많았는데요. 네트워크 병원에 대해서 여러 가지로 살펴봤는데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, 알림 설정까지 <laughs> 부탁드립니다.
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.
하트도 좀.
<laughs>